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1월 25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8장 40절에서 56절까지 되겠습니다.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일과 사건을 통해서 배우고 깨닫고 진리를 체득해 나가게 됩니다. 부모님과 선생님들에게 배운 것, 또한 책이나 매스컴을 통해 배운 것들 중 진리와 거짓을 분별하여 진리로 믿기로 결정한 가치관과 인생관에 따라서 주어진 인생을 헤쳐 나아갑니다. 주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 크리스찬들은 그렇지 않은 세상 사람들과 달리 보이지도 않고 오감을 통해 체험할 수도 없는 창조주 하나님이 이 세상과 우리 인간들을 만드셨고 그 생사화복을 주관하고 계시고 또 운행하시며 인도하심을 믿고 살며 그 뜻이 담겨졌다고 믿는 성경 말씀을 따라 평생을 살아갑니다. 제 경우에도 믿는 가정에서 태어났지만 청소년, 청년기에 막연하게 생각 속에만 믿고 있었던 예수님의 존재를 기적적인 체험을 통해 확실하게 깨닫게 되기까지 상당한 시간과 사건들이 걸렸지만 결국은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님과 성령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나서야 인생의 참 목적과 의미를 깨닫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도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입증하는 두 가지 사건을 말하고 있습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12살 된 딸이 죽음과 다시 살리신 사건, 그리고 야이로의 집에 가시는 도중에 예수님을 밀치고 당기던 수많은 무리들 중에 한 여인이 예수님의 몸에 손만 대어도 자기의 12년 고통받던 혈루증이 나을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살짝 예수님 몸에 손을 대어 병고침을 받은 사건입니다. 이러한 기적과 기사와 이적 이야기는 예수님이 사시던 때뿐만 아니라 그 이후로도 수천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계속되고 있고 저희 아내와 제게도 일어났고 또 앞으로도 계속해서 주님을 믿고 순종하는 자들의 삶 속에 반복해서 일어날 것입니다. 예수님은 믿음으로 몰래 손을 대었다가 자기 혈루병이 나은 것을 깨닫고 예수님께 그런 사실이 들킨 것을 두려워하는 여인에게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고 말씀하셨고 또 야이로의 딸 사망 소식을 야이로에게 전하며 더 이상 예수님을 괴롭히지 말라고 말하는 야이로네 집사람들과 또 일행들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그리하면 딸이 구원을 받으리라 고 말씀하시고는 아이에게 아이야 일어나라는 명령으로 죽은 야이로의 딸을 살리셨습니다.
우리는 동일한 말씀을 동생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 되던 때에 늦게 오신 예수님을 향해 원망 섞인 말로 울던 마르다와 마리아에게도 네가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라고 책망하시면서 바로 나사로를 무덤에서 불러내신 사건을 기억합니다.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지금도 우리에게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고 도전하고 계십니다. 오늘 최첨단 과학과 의술을 누리며 사는 이때에도 여전히 인간들은 죽음을 두려워하고 불안과 공포에 떨며 하루하루를 아슬아슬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계시던 때와 인간들의 삶은 본질적으로 달라진 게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 예수님은 여전히 동일하게 질병과 죽음을 이기시는 치료자이시며 영생을 주시는 구세주이십니다. 무엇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갈지는 우리의 몫입니다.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여 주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이번 한 주도 주님을 신뢰하며 그분이 주실 평안을 누리며 승리하시는 성도 여러분 다 되시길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1년간을 코로나의 위협과 공포 속에서도 저희와 저희 가족들을 지켜보아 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한 해도 주님과 동행하며 여전히 주님을 신뢰하며 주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세상에서 승리하며 영혼을 구원하여 주님께로 인도하는 저희 성도님들 다 되게 인도해 주시고 우리의 자녀들의 앞날을 주님께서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네, 성도 여러분, 오늘부터 시작되는 또 새로운 한 주도 은혜 가운데에 승리하며 즐겁게 사시길 기원합니다.